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제목, 우연히 모든 것이 끝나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압살롬은 맏형 암논을 죽이고 3년간 도망가 있었습니다. 요압의 중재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나 2년 동안 다윗의 얼굴조차 보지 못했습니다. 극적으로 상봉하자 압살롬은 왕권을 넘보면서 치밀하게 4년간 준비합니다. 치밀하게 준비하여 헤브론에서 자신이 왕이라고 선포한 후 다윗이 버리고 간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됩니다. 압살롬의 반란으로 피난 가는 다윗에게 큰 도움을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의 아히도벨의 계략에 따라 다윗을 바로 추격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의 친구 후새의 계획으로 지체하게 됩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을 후새가 막았고 그 덕분에 다윗은 시간을 벌어서 요단강을 다 건너갔습니다. 계속 피난만 가던 다윗이 이제 반격을 시작합니다. 다윗을 도와주었던 사람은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작됩니다. 뒤쫓았던 압살롬은 길르앗 땅에 진을 치고 다윗의 군사들과 싸웠지만 압살롬의 군대는 패배하고 죽은 군인들만 2만 명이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치밀하게 준비한 반역과 추격도 우연히 끝나게 되는데 바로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8절은 압살롬의 군대가 패배하다. 9절부터 16절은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다. 17절부터 18절은 압살롬의 기념비. 1절부터 3절에 보면 다윗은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의 수를 세어보고 지휘관들을 세웁니다. 다윗은 세 떼로 나누어서 요압, 아비새, 가드 사람 잇대가 각각 한 부대씩 끌도록 하였습니다. 다윗도 출전하려고 하였지만 백성들은 다윗의 생명을 보호하려 출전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5절부터 8절에 보면 에브라임 숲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배하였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이 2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다윗에게 속한 군인들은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지만 지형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아서 크게 이겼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에 맞섰던 후새의 계획이 정반대로 맞아 떨어집니다. 압살롬의 군대가 모래알같이 또 이슬이 땅에 내린같이 그 땅을 점령할 것이라고 하였지만 후새의 예언대로 정반대로 되었습니다. 정복은커녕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9절에 보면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있었는데 우연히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습니다.
달리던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의 울창한 가지 밑으로 달려갈 때 압살롬의 머리채가 상수리 나무 가지에 휘감기고 말았습니다. 노새는 그래도 그냥 달렸고 결국 압살롬은 나뭇가지에 머리채가 걸린 채 공중에 매달려 버렸습니다. 사무엘하 14장 26절에 보면 압살롬의 머리털이 무거워서 매년 깎았는데 그 무게만 왕의 저울로 200세겔, 약 2kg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압살롬이 탔던 노새는 이미 다윗의 아들 왕자들도 타고 다녔던 교통수단입니다. 왕도 전쟁 때에는 말을 타지만 평상시에는 나귀를 탈 만큼 고대 근동지방에서 아주 귀한 동물이었습니다. 10절부터 12절에 보면 상수리 나뭇가지에 걸린 압살롬을 요압이 죽이려고 합니다. 요압은 자기에게 대적하는 모든 영역의 사람들을 죽입니다. 아브넬이 비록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지만 다윗을 만나려고 왔고 전향하려고 할 때 요압이 죽였습니다. 물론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복수라고 하지만 압살롬은 자기 조카인데도 요압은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을 다 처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3절부터 15절에 보면 요압은 지체할 시간이 없다며 작은 창, 투창 세 자루를 손에 들고 상수리 나무 한가운데 산채로 달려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요압의 무기든 젊은 군인 10명도 압살롬을 둘러싸서 압살롬을 쳐서 죽였습니다. 17절부터 18절에 보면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고 구덩이에 집어던진 후 돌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압살롬이 살아있을 때 자기를 위하여 비석 하나를 세웠는데 자기 이름을 후대에 남길 아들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기 위해 비석에 이름을 붙였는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오늘날까지 압살롬의 비석이라고 불렀습니다. 압살롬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4장 27절에 보면 압살롬에게는 아들 3명과 딸 1명이 있었고 딸 이름은 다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살롬이 기념비를 세운 정확한 이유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학자들은 압살롬의 자녀들이 있었지만 비석을 세울 때 죽고 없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을 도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피난길에 정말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급박하고 절박한 기도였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또 나의 작은 헌신으로 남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압살롬은 반역을 일으키고 다윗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 정말 치밀하게 준비했지만 우연히 끝나버렸습니다. 자신의 자랑거리였던 머리카락이 압살롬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귀한 물질과 재능도 하나님을 위해 쓰지 않으면 도리어 내게 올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물질 때문에 신앙을 잃는 경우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만 그 걸음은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잘못된 계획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좋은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요압이 전쟁을 빨리 끝내기를 바라며 압살롬을 죽였지만 다윗은 압살롬을 살려주면서도 전쟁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압살롬의 계획이 우연히 끝나버립니다. 우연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섭리 속에서 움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